네, 의정부에서 오셨네요?
네.
네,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?
어, 건강검진을 받았는데, 네.
적으면서 좀 들을게요. 네.
어, 목에 그 이 점 구 센티미터, 네, 갑상선, 네.
갑상선. 네. 아, 자료를 갖고 오셨네요?
생겼던, 네.
어, 꽤 크네요. 제가 한번 만져볼까요?
어,
침 삼켜보세요. 요거예요, 요거. 손을 가볍게 목에다 대고 침 삼켜보세요. 뭐가 올라갔다 내려가죠.
네.
네. 음, 모양을 보니까 그 옆에도 혹이 있는데, 일단은 우리가 의학적으로 지식이 없어도 이 혹 자체를 보면 내부가 어두운 부분, 허연 부분이 섞여 있죠.
네.
고르게 생긴 게 아니라 불규칙하게 생겼잖아요. 균일하지 않게. 이러면 그게 위험 신호에 들어가고, 두 번째는 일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 자체가 위험 신호예요. 그러니까 암에 대한 위험 신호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
아,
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소금 덩어리처럼 허옇게 이렇게 껴 있잖아요.
네.
이걸 우리가 석회화라 그래요. 돌가루 같은 거예요.
음,
갑상선의 석회화는 암의 위험 신호 중에 하나예요. 일단 크기가 일 센티미터가 넘고 모양 내부가 얼룩덜룩하고 균일하지 않다는 거하고 석회가루가 껴있다는 거, 요 세 가지 조건을 봤을 때 조직검사는 필히 필요하다.
지금 제가,
일 센티미터가 안 되면 좀 지켜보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삼 센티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암에 대한 검사가 필요하고, 지금은 검진을 하다가 갑상선만 들여다봐서 어, 혹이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정밀검사 받으라고 얘기한 거잖아요. 그러면 정밀검사, 즉 조직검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는 암일 수도 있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면 주변의 목을 같이 봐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수술할 상황이라면 우리가 이 목의 임파선까지 이 종양이 영향을 줬는지, 소위 말하는 전이가 됐는지를 같이 봐줘야 돼요.
아,
그래서 지금은 갑상선만 들여다봤거든요.
네.
바깥에 나가서 임파선에 관련된 정밀 초음파를 조금 넓은 범위까지 보고 다시 제 방에 들어오셔서 어, 조직검사는 요거 요거 해야겠네요.
네. 아, 선택해 주시는, 네.
아니면 요것만 하면 되겠네요 라고 제가 정해서 오늘 검사를 하고 가실 수 있게 할게요. 근데 혹시 검진하실 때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하셨나요? 종합검진 하신 건가요? 아니면 국가검진 하신 건가요?
종합검진으로 하긴 했는데,
그럼 종합검진이면 거의 대부분 갑상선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오늘 그 결과지 안 가오셔도 어, 그거 주시면 돼요. 갑상선 피검사가 정상이면 또 한 번 안 해도 되니까.
검사 만약에 하게 되면 시간이 얼마나 소요될까요? 제가 출근을 해야 돼서.
글쎄요, 저희, 저희가 조직검사가 좀 많이 환자가 많아서 그러면 아예 오늘 날짜를 다시 잡고 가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오늘 제가 평가만 해드리고, 갑상선 기능은 정상이네요.
아, 네네네.
삼 점 구팔. 일단은 어디까지 조직검사를 해야 될지에 대한, 어, 평가를 저하고 같이 좀 하시고요.
음, 네,
조직검사는 오늘 출근 시간 때문에 조금 시간이 여의치 않으시면 따로 잡아서 하는 걸로 해드릴게요.
네,
바깥에 나가서 정밀 초음파 다시 보시고 오시죠.
네. 아, 네.
예, 다녀오세요.
네.
예.